반갑습니다. 뭉갈딱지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 오전 열한 시예요. 제모를 받거든요. 집안일 좀 하다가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출발할게요. 골 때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구마를 삶으려고 하는데 이거 고구마 맞나요? 이게 카메라라서 잘 안 담길 수도 있는데 엄청 커요. 에어프라이기 하나씩밖에 못 구겠는데요. 와, 이거 뭐야? 보통의 고구마는 사이즈가 요만했습니다. 근데 얘는 두께가 미쳤죠, 진짜. 됐다. 배고프니까 아침 선식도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고 갈게요. 저는 매일 아침을 이렇게 먹어요. 이게 속이 편하더라고요. 아몬드, 오트밀 두 스쿱 정도? 요즘 저희 건물에 한 이십 분에 한 번씩 나와가지고 담배 피는 사람이 있거든요. 덩치도 엄청 크고 여성분인데 제가 출퇴근할 때마다 마주칩니다. 그 이제 출퇴근하는 골목, 길목, 길목에 서서 항상 담배를 이렇게 계속 피고 계시는데 아, 고민돼요. 말할까 말까. 여기 지금 애들도 살고 흡연구역이거든요. 아, 비흡연구역이거든요. 근데 요즘 또 세상이 흉흉하니까 함부로 말하기가 좀 무섭네요. 어, 무서워.
우연 휘발유입니다. 차량에 연료 캡을 열고.
역시 한국인은 어쩔 수 없습니다. 밥을 먹어야 돼요, 밥을. 네? 이번에 매직을 받았거든요. 근데 또 가파가 돼버렸어요. 미용실에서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오라는데 당장 못 해준다고 일단은 가파가 됐습니다. 이번에 좀 세게 들어와가지고 빨갛게 됐네요. 의정부 시내 나왔어요. 점심 먹으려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땡기는 데 있으면 들어가겠습니다. 얘 말도 해요?
아, 말은 가르치는 중이에요.
아, 되게 이쁘게 생겼다. 여기도 새끼들 있네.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야, 얘 귀엽다, 얘.
말은 다 알아들어.
아, 겁나 귀여워. 광어입니다, 광어. 맛있어서 오는 거야. 연어초밥 먹어보겠습니다.
입에서 녹는데? 아깝다. 뭐야, 천 원에 한 판이라고? 일단 다리를 올릴게. 다리를 올려서 이렇게 해서 뽑아볼게. 동송 전통시장입니다. 동송 전통시장인데, 어, 동생 왔다. 동생 왔네요. 나 방금 왔어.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저렴한 거 아니야? 싸네.
비율이라서.
비타민 같은 것도 함부로 먹으면 안 되는 게 비타민이 걔네를 더 빨리 증식시킨대.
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다.
어. 음, 맛있네.
항정살이 맛있어, 항정살.
그러게 불향이 확 나면서 맛있다.
괜찮아요, 여기 고기 진짜.
음, 맛있네. 여러분, 주말이 끝이 났네요. 일단 지금 열한 시인데요. 내일 또 오전에 운동을 가고 싶어서 지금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다시 영상 켤게요. 퇴근했습니다.
녹화를 시작합니다.
나 있어도 돼 그러면?
상관없어.
여기 안 떨고 있을게.
엄마, 엄마가 말 좀 해줘. 왜, 말 좀 해봐.
싫어.
왜? 엄마 출연 한번 해.
아, 싫어 하지 마.
<laughs> 아, 제가 꺼내야죠.
상관없나?
내가 꺼낼게, 내가.
하나 안 갖고 왔어?
아니, 장갑 있어야 돼?
아,
사장님. 어, 금방 나왔네.
네.
감사합니다.
시간 맞춰서 하느냐고.
네. 그 가위에 있어요?
더 달라고?
음.
가위도 하나만 주세요. 예? 가위요. 완전. 음.
아, 간지러. 이번 주 토요일이 추석 연휴 시작인데 감자 테니스 동호회라고 저희 이제 동창들끼리 만든 테니스 동호회거든요. 그 클럽에서 이제 대회를 토요일 날 해요. 그래가지고 다들 열심히 준비 중일 겁니다. 레슨 받고 오겠습니다. 이번 주부터 또 추석 연휴가 있잖아요. 추석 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친구들 만나서 술도 먹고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즐거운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뭐라고 구독자가 천 명이 됐네요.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